오늘은 치킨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현재 4테이블 있는 치킨집인데 배달은 간간히 들어오고 번화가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위치한 그런 개인 매장이라 합니다.
네.
이분이 전단지도 돌려보고 블로그도 해봤는데 요즘 유독 장사가 너무 안 된대요. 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매장의 위치가 참 중요합니다. 유동인구가 있는 곳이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이고 그런 곳에서 홍보를 해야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많이들 가는 곳으로 목적지를 정하고 식당을 찾거든요. 번화가와 떨어져 있다면 다른 곳을 놔두고 내 매장에 찾아와야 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네, 그렇죠. 그게 바로 본질이죠.
번화가에 있든 다른 곳에 있든 눈에 띄어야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블로그 상위 노출이 예전만큼 효과가 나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블로그 상위 노출이 너무 비싸졌는데 인스타 릴스, 유튜브 쇼츠, 당근마켓 등 고객들이 볼만한 건 너무 많아졌거든요. 한마디로 가성비가 너무 낮아졌어요.
맞아요. 저도 말씀하신 거 다 하거든요. 확실히 요즘에는 다 해야 합니다.
그래도 네이버 플레이스 광고 해야 됩니다. 인스타그램에 영상 올리세요. 그 영상을 유튜브 쇼츠에도 올리고 틱톡에도 올리세요. 체험단 한 달에 10명 합니까? 체험단 왜 하세요? 블로그 리뷰, 영수증 리뷰 때문에 하십니까? 체험단은 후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어떤 것 때문에 하는 거죠?
공짜로 음식 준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래서 적당히 응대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체험단은 인근에 거주하는 고객입니다. 이들은 보통 20, 30대이고 가십거리 대화를 가장 많이 합니다. 돈 내고 드시는 고객은 당장 좋죠. 하지만 입소문이 나려면 20, 30대가 많이 와야 됩니다. 이들은 잘 옮겨 다니죠. 40대부터는 입맛이 정해져 있어서 잘 안 옮겨요. 항상 사는 얘기만 하고 애들 얘기만 합니다.
아, 그렇네요. <laughs> 생각해보니까.
그리고 체험단 10명씩 해서 언제 입소문 나겠습니까? 체험단으로 효과 보려면 한 달에 40, 50명 하셔야 돼요. 저희 고객 중에 제 말대로 해서 매장 앞에 줄 서더니 어느 순간 매장 3곳이나 더 생겼습니다.
세 곳이나요? 와, 멋진데요?
그리고 내 가게를 무조건 와야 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게 없는데 마케팅한다? 더 많은 노출로 고객이 올 수는 있지만 한 번 온 고객이 다시 찾지 않으면 항상 광고비가 많이 들겠죠. 남들과 다른 나만의 경쟁력 한 가지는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남들과 다른 경쟁력이 없다면 마케팅을 하는 의미가 없죠. 요즘에 치킨집이 엄청 많잖아요. 차별적인 전략이라는 거 간단하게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차별적인 전략은 내가 무기를 가지고 있어야만 실행 가능합니다. 위에 말씀드린 대로 자신만의 무기를 먼저 만드십시오. 다른 곳과 다른 점을 꼭 만드십시오. 제가 그 무기를 드릴 수는 없습니다. 무기 없이 전략만 고집하면 다들 비슷한 전략에 돈 많이 드는 광고를 할 수밖에 없죠. 맛, 청결, 친절, 서비스, 인테리어 당장 바꿀 수 있는 것들이 많지 않을 겁니다. 맛, 청결, 친절은 장사의 본질이죠. 이것부터 체크해 보시고 서비스를 체크해 보세요. 메뉴를 늘린다거나 인테리어를 바꾸는 것은 돈이 많이 들거나 과정이 복잡해서 쉽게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지금 할 수 있는 가장 쉽고 꾸준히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그러면 무기 만들고 연락드리면 될까요?
네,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이분이요, 네이버 플레이스를 하신다면 효과가 있을지 많이 궁금해 하십니다. 네이버 플레이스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 가능하실까요?
플레이스 광고는 한 번 세팅해 놓으면 됩니다. 처음 해보는 분들은 어려우니까 네이버에 검색해보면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는 블로그가 많거든요. 따라 해보세요. 아니면 마케팅 회사에 한 번만 세팅해달라고 하십시오. 인스타와 비교해볼까요? 인스타는 사진과 영상을 매번 올려야 됩니다. 귀찮죠. 인스타는 센스가 필요하고 네이버 플레이스는 돈이 많이 들죠. 플레이스 광고는 키워드 설정이 안 됩니다. 고객이 검색하면 저절로 뜨게 돼 있어요. 플레이스 광고에는 소상공인 광고라는 게 있습니다. 설정하는 게 두 가지입니다. 플레이스 광고는 경쟁에 따라 노출되어서 클릭하는 순간 적어도 몇백 원, 많게는 1,500원, 2,000원까지 드는 것도 있습니다. 인스타는 노출하는데 5원입니다. 인스타에 들어가면 무조건 노출되도록 강제 노출시킬 수 있습니다. 네이버 플레이스 광고는 검색하지 않으면 노출되지 않죠. 노출되어도 클릭해야만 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인스타로 광고주가 의도적으로 고객에게 접근할 수 있지만 네이버 플레이스는 모든 게 고객에게 달려있다는 뜻입니다. 선택권이 없는 거죠. 비교해드리니 더 명확하게 장단점 나오시죠.
네, 그런데 인스타가 엄청 싸네요. 이거 가성비 완전 좋은 거 아닌가요?
가성비는 그 어떤 것도 인스타를 절대 못 따라오죠. 대신 노력이 많이 들어갑니다. 네이버든 인스타든 신규 손님을 유치하기 위한 광고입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오면 재방문하도록 나만의 무기가 필요한 거죠. 네이버냐 인스타냐 이것은 전략에 포함됩니다. 지금 당장 영상 찍어서 인스타부터 해보세요. 모르시면 알려고 노력하십시오. 50대 사장님들도 한두 번 가르쳐드리면 잘하시는데 제대로 해보지도 않고 왜 어렵다고 말만 합니까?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인스타 하라고 말해도 듣지 않다가 상황이 어려워지니 발등에 불 떨어졌죠. 사람은 항상 좋을 수 없습니다. 좋을 때 잘해놓으시고 안 될 때 항상 준비하세요. 모르는 것도 문제고 알아도 하지 않는 것 또한 문제입니다. 경기 탓하지 말고 손님 탓하지 말고 자기 자신의 게으름부터 해결하십시오.
역시 오늘도 명쾌한 쓴소리가 아주 인상적이십니다. <laughs> 요점은 무기를 만들어라. 그리고 당장 실행해라. 짧고 굵게 정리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